지성의 상징 한림의 소리. 여기는 한림대학교 방송국입니다. HLBS.
너무 늦었나요? 혹시 많이 기다렸나요? 때론 내가 없는 밤이 깊고 길고 어두웠나요? 그런 늦은 저녁을 멈춰 천천히 내가 처음부터 없던 날로 떠나볼까요? 나 걱정 안 할 수 있게 오늘 밤 카니발의 문이 열면 그땐 정말 날 잊어. 끝이란 놀라워요. 어제와 같은 밤일 뿐인데 한밤의 카니발.
신나고 즐거운 라이드어라이드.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트 심유미입니다.
아름답다는 걸 내 안에 담고 불꽃처럼 사라져. 하얀 밤이 있어 딴 세상에 온 것 같은 밤. 그런 밤이 있어 내가 딴 사람이 된 것 같은 밤. 제일 환한 불꽃이 되어 춤추다 마치 꿈인 듯이 흔적 없이 사라진다면.
매주 놀이기구와 함께 여러분의 삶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라이더 라이드가 찾아왔습니다. 태양도 구름에 가려질 때가 있듯 우리도 걱정과 고민 하나씩은 안고 살아가죠. 지금부터 함께 떠날 30분간의 모험으로 아주 작은 힘이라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나드는 라이드어라이드 출발합니다.
Action. Action. In the place to be. Action. Ready, set, Action. 어제 너와 헤어졌어. 실감이 정말 나질 않아. 위로 따윈 필요 없잖아. Oh girl, oh girl. 너를 정말 사랑했어. 죽을 만큼 맡겨줬는데 그런 네가 날 버렸어.
My girl. 인사도 없이 흔들렸던 네 맘 알아. 두근댔던 시간 가고 맘 아파 난 잠도 안 와. Oh, 난 네가 미워. 먹고 자고 또 뒤척이다가 네 생각에 눈물이 나요. 답답해 운전을 하다가 흘러나오는 음악에 띠빵빵 띠띠빵빵 띠띠빵빵 경적 소리 오늘따라 거슬리네요, baby.
Yeah. 짱구 굴려봤자 답답함 맘말랑까 몰라. 지금 전패에 불면증에 내게 네가 남기고 가서 뭘 참 고맙다. 만드는 사양할게. 사실 나 속 터지니까. 그래 솔직히 지금 기분도 참 뭐 같으니까. 아이고 나보고 뭘 어쩌라고. 고마 빵빵대라. 안 그래도 난 복잡하니까.
흔들렸던 네 맘 알아. 두근댔던 시간 가고 맘 아파 나 잠도 안 와. Oh, 난 네가 미워. 먹고 자고 또 뒤척이다가 네 생각에 눈물이 나요. 답답해 운전을 하다가 흘러나오는 음악에 띠빵빵 띠띠빵빵 띠띠빵빵 경적 소리 오늘따라 거슬리네요, baby. 창밖에 날씨는 오늘따라 또 왜 이리도 좋은지. 네가 또 내 옆자리에 텅 빈 채 우리 추억만 채워가. 나는 오늘도 먹고 자고 또 뒤척이다가 네 생각에 눈물이 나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마음껏 부딪히기 위한 자동차. 오늘 탑승하실 놀이기구는 범퍼카입니다. 범퍼카 핸들을 처음 잡을 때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갈피를 못 잡기도 하는데요. 정말 엑셀을 밟아야 될까 싶은 마음과 동시에 빨리 출발하고 싶은 마음이 함께하죠. 그리고 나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다치지는 않을까 걱정되는 마음에 소심하게 부딪힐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범퍼카를 처음 탔던 그날, 겁이 많이 나진 않으셨나요?
I've been staring at the edge of the water long as I can remember, never really knowing why. I wish I could be the perfect daughter, but I come back to the water no matter how hard I try. Every turn I take, every trail I track, every path I make, every road leads back to the place I know where I cannot go, where I long to be. See the line where the sky meets the sea, it calls And no one knows how far it goes. If the wind in my sail on the sea stays behind me,
어렸을 때는 범퍼카를 부모님과 함께 탑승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왠지 내가 핸들을 잡고 싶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직접 운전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요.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든든함 때문이었을까요? 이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옆에서 쫑알쫑알댔던 것 같습니다. 철이 없었죠. 범퍼카를 운전하고 싶어서 어른이 빨리 되고 싶다고 생각한 게.
maybe I can roll with mine. I can lead with pride, I can make us strong. I'll be satisfied if I play along. But the voice inside sings a different song. What is wrong with me? See the light as it shines on the sea, it's blinding. But no one knows how deep it goes. And it seems like it's calling out to me, so come find me and let me know what's beyond that line. Will I cross that line? The line where the sky meets the sea, it calls me. And no one knows how far it goes. If the wind in my sail on the sea stays behind.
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근데 막상 부모님 없이 혼자 범퍼카를 타니 엑셀을 얼만큼 밟아야 하는지 핸들은 또 얼마나 돌려야 하는지 생각보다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리 부딪혀도 된다는 걸 알고 있어도 큰 용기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지금 범퍼카를 타라고 하면 마구마구 부딪히고 벽에 박고 신명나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물건 하나만 해도 있다가 없는 것과 없다가 있는 것은 정말 다른데 그게 사람이라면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노래 마저 듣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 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초짜란 말야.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 꼬질꼬질한 사람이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는 삼색 조명과 이 색칠 위에 서있어 괴롭히지 마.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 신호등에 나오는 가사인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공감 아닌 공감을 한 가사입니다. 같은 생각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왜 이러한 생각을 하는지는 알 것 같은 느낌? 모두들 한 번씩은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을 그리워하고 부러워할 때가 있죠. 범퍼카도 부모님과 함께 탔을 만큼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그 도움이 당연했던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우리 모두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커버렸네요. 하지만 아직 우린 모르는 게 많고 두려운 게 많죠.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 같아요.
늘 바라보던 너의 눈에 비친 내 모습이 참 맘에 들었는데 몰랐던 날 알게 해준 널 만났던 건 참 행운인 거야. 사실 이런 우연은 없을 거라 넌 늘 새기듯 말했지. Go slow 달려봐봐. 돌아가도 결국 그 자리잖아. 돌아와도 뻔하대 내 머릿속에 네가 눈이 부시게 퍼져 disappear. 사랑스런 그때의 너 우리의 기억이 아른거리고 조금 이른 사랑 얘기 저 별들처럼 나를 비추고 눈을 감으면 시작되는 매직.
범퍼카의 매력은 역시 쾅쾅 부딪힐 때 느낄 수 있는 쾌감인 것 같아요. 앞사람과 쾅 박고 몸이 앞으로 쏠리는 순간들이 반복되면 정말 범퍼카를 타는 기분을 제대로 느낄 수 있죠. 부딪히는 게 두려워서 범퍼카를 못 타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두려움을 이겨내고 과감하게 부딪혀보면 범퍼카에 빠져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사실 그때 나의 세상은 너와 나밖에 없어서 안녕. 한동안 감기보다 더 아팠지. 너를 그려보았네 까만 하늘에 다시 눈부시도록 펑펑 disappear. 사랑스런 그때의 너 우리의 기억이 아른거리고 조금 이른 사랑 얘기 저 별들처럼 나를 비추고 눈을 감으면 시작되는 매직.
하고 싶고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만큼 행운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행운이라는 섬에 다다르기 위해 거친 파도를 만나기도 강한 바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여곡절을 겪고 섬에 도착하면 왠지 더욱 아름다운 섬에 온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어렵게 도착한 섬인 만큼 예쁘고 풍성하게 꾸미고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가득 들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그토록 다니고 싶었던 피아노 학원을 엄마한테 조르고 졸라서 다녔었는데 간절했던 만큼 더 신나게 다니면서 열심히 배웠었는데요. 여러분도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 어떤 반대에도 어려움에도 있는 힘껏 거친 파도와 강한 바람을 헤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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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섬으로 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Do you remember? 눈을 감으면 시작되는 매직. 처음이라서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 그때 불꽃놀이.
너 아닌 척하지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마. 영거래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What did you do yesterday?
What did you do, do, do? 일찍 잔다는 너 요새 피곤하다며 11시간 동안 잠수더니 또 피곤하대. 무심코 내려놓은 듯한 폰은 오늘도 덮어놓고 내가 예민하대.
약속 어디까지가 진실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어디 설명해봐. 넌 얼굴 색 하나 안 변하고 고유한 원칙으로 반론해. 언제나 쏴붙이면 대화 거부해. 팩트를 들이대면 모르세. Yesterday all my trouble came close to me. 또 나만 호구된 청구해.
넌 아닌 척하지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마 용건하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넌 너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도전은 무엇이었나요? 도전이라는 단어가 낯부끄럽게 느껴진다면 가장 큰 결심은 무엇이었나요? 과거의 결심이 아닌 앞으로 할 결심을 떠올려도 좋습니다. 도전은 작은 도전, 큰 도전 할 것 없이 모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결과를 알 수 없는 무언가에 뛰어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앞으로 흐르기만 하는 여러분의 시계 속 도전과 결심은 뜨거운 태양이 떠오른 시간을 가리킬 수도 고요한 밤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다만 도전과 결심이 가리키는 모든 시간은 분명 빛이 날 것이라 믿어요.
돌고 도는 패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알면서도 속아주는 거야. 그만큼 널 좋아하는 거야. 가만 들키지만 말아줘. 그럼 다 눈 감아줄게. 뭐든지 해줄게. 척하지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마.
Holding my breath and then I count to 10. On to the next, that's what my mother said. All of my friends, they never liked you, but they never knew you like I do. They say hindsight's 20/20. Maybe I see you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Yeah, I wish I could have made you love me. Maybe I feel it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But right now I'm drunk, right now I'm wasted, spilling out my guts to the ghost in our apartment. They say hindsight's 20/20. Maybe I See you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Yeah, maybe I will. Yeah, maybe I will. Yeah, maybe I will. I try to forget you, how your body felt. Your head on my chest, that summer in the hills. I wish you the best with somebody new, but they'll never love you like I do. They say hindsight's 20/20. Maybe I'll see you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Yeah, I wish I could have made you love me. Maybe I'm feeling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But right now I'm drunk, right now I'm wasted, spilling out my guts to the ghost in our apartment. They say hindsight's 20/20. Maybe I'll see you one day, one day, one day I will. Yeah, maybe I will.
언젠가는 드넓은 대지에 달리는 나를 꿈꾸며 들이받고 또 들이받아도 지치지 않는 나의 엔진에 더 큰 용기를 줄 수 있기를, 들이받고 받아도 사라지지 않을 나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요. 이리저리로 핸들을 돌려보지만 막다른 벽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죠. 하지만 두 눈을 감고 또 다시 시동을 켜고 조심스레 속도를 올려 눈앞에 펼쳐진 대지에 힘차게 달리는 우리가 되길.
Hungry heart, hungry soul, hungry mind 굶주려야 한단다. 훔치는 법도 알아야 달리는 법도 알게 되지. Yeah. Why should we run? Oh, why should we steal the things we don't need? 눈물겨운 뜀박질이여 영원하라. Dancing E, dancing S, dancing C 도망치려는구나. Yeah. 진정한 행복을 찾는다면 그곳엔 없단다. Yeah. What can I do? Oh, what can I find myself from this crowd?
범퍼카로 다시 돌아와 이야기 이어가 볼게요. 사실 범퍼카는 친구든 가족이든 아는 사람과 함께 타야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는 사람한테 내 차를 박는 것보다 아는 사람한테 박는 게 더 마음 편하게 격렬한 기분이죠. 드라마에선 연인끼리도 엄청 재밌게 타더라고요. 연인끼리도 당연히 재밌겠죠? 전 안 겪어봐서 잘 모르겠네요.
Oh, 친구야, 넌 왜 날지를 못하니?
춤추는 법도 모르는 새는 날 줄도 몰라요. Let's take a dance. Don't misunderstand that life is a phase. 찬란한 방식이여 영원하라.
화려한 조명들과 신나는 음악들이 범퍼카의 재미를 한층 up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운행 시간이 모두 끝나면 함께 꺼지는 조명은 아쉬움도 한층 up시켜주죠. 지난주에도 했던 말 같은데 모든 놀이기구는 짧은 운행 시간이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상을 할 때도 있어요. 놀이공원 통째로 빌려서 놀아보고 싶다. 그럼 뭐부터 타지? 다들 이런 상상 한 번씩은 하는 거 아닌가요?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널 만나 다행이라고 하던 날이 벌써 꽤나 오래전 이야기야. 이제는 노을은 밤의 시작일 뿐이야. 모든 게 아름다웠어. 우울한 날들은 없었어. 지금 돌이켜보면 우습기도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살아있으니까 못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해.
신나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우리 이야기도 막바지에 다다랐네요. 오늘의 놀이기구 범퍼카, 다들 열정 가득한 시간 보내셨나요? 범퍼카를 탈 때처럼 우리 모두가 세상을 향해, 앞으로의 우리 미래를 향해 힘차게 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흘러가는 시계 속 라이드어 라이드의 시간 마지막까지 즐겨보시죠.
마다 생기는 정적은 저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젠 달라. 너무도 길게 느껴지고 가슴이 쓰리고 답답해서 힘들어. 매 순간이 아까웠어. 가는 시간이 참 미웠어. 지금 돌이켜보면 바보 같긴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사랑했으니까 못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범퍼카와 함께했던 라이드어 라이드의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방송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했던 30분이 아주 작은 힘이라도 되었길 바랍니다. 라이드어 라이드는 매주 목요일 5시 50분에 개장하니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도 찾아와 주세요. 신나고 즐거운 라이드어 라이드. 아쉽지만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
자주겠지. 아주 가끔은 눈물이 흐를 거야. 그래도 괜찮다고 되낼 거야.
너무 늦었나요? 혹시 많이 기다렸나요? 때론 내가 없는 밤이 깊고 길고 어두웠나요? 그럼 늦은 저녁을 멈춰 천천히 내가 처음부터 없던 날로 떠나볼까요? 나 걱정 안 할 수 있게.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김윤아, 기술의 김승리, 진행의 심유민이었습니다.
끝이란 놀라워요. 어제와 같은 밤일 뿐인데 한밤의 카니발 그 불빛보다 정말 뜨거웠다. 나 거기 있었다는 걸 아름답다는 걸 내 안에 담고 불꽃처럼 사라져.
이상으로 오늘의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 한림대학교 방송국은 건학이념을 바탕으로 창조적인 대학문화 발전에 기여하고 있으며 봉사정신과 방송에 대한 책임감으로 신뢰받는 대학방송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림대학교 방송국은 편성 책임의 실무국장 여희수입니다.
저희 한림대학교 방송국은 이번 한 해 동안 오늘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방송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성의 상징 한림의 소리. 여기는 한림대학교 방송국입니다. HLBS.